안녕하세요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글쎄요, 가정에서는 쉽게 할 수 없는 일이겠죠. 그러나 어, 집을 짓는다든가 여러 가지 했을 때 꼭 필요한 하나의 계산법입니다. 오늘은 물량 산출, 이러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콘크리트 물량 산출을 어떻게 하는 것인가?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레미콘 차량 한 대가 육 루베가 들어갑니다. 콘크리트는 단위가 루베입니다. 루베. 그러니까 레미콘 차 한 대가 육 루베가 들어가는 겁니다. 육 루베. 자, 그러면은 일 루베는 어떻게 계산하는 것인가? 요게 일 미터, 요게 일 미터, 높이가 일 미터였을 때 우리는 흔히 일 곱하기 일, 일, 일 루베로 생각합니다. 일 미터, 일 미터, 일 미터였을 때 일 루베입니다. 그러니까 내가 이러한 사각형 집 모양이 있는데 요게 십 미터다, 요게 오 미터다, 그리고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의 두께로다가 영 점 오 미터, 오십 센티미터의 두께로다가 내가 콘크리트를 치려고 하는데 이 콘크리트는 도대체 몇 루베가 들어가는 것인가? 그 콘크리트를 몇 루베를 주문해야 맞는 것인가? 자, 간단합니다. 오 곱하기 십, 오 곱하기 십은 오십입니다. 오십 곱하기 영 점 오는 오, 이십오, 이십오 루베가 들어갑니다. 그러면은 요 사각형 안에 콘크리트 치려면 이십오 나누기 육, 이십오 나누기 육, 레미콘차 한 대가 육 루베가 들어갔으니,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이십오 나누기 사 점 이 대, 한 약 네 대 정도면은 요거를 칠 수가 있는 거예요. 아무 쓸모 없는 것 같지만 우리가 마당 같은데, 시골집 마당 같은데 콘크리트를 쳐야 되겠다 생각한다면은 가로 곱하기 세로, 그러니까 십 미터짜리 오 미터짜리 요 넓이가 된다. 경우에 따라서는 뭐 오 미터 오 미터가 될 수도 있겠죠. 자, 그럼
여기가 십 미터가 아니고 오 미터라고 했을 때는 몇 루베가 들어가는가? 십 미터가 아니고 오 미터가 했을 때는 오, 오, 이십오. 이십오 곱하기 영 점 오입니다. 응? 그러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고 높이, 두께, 요 높이를 계산을 해주면 십이 점 오 루베가 나오는 겁니다.
그러니까 가로 곱하기 세로 해주고 높이, 두께, 요 높이를 계산을 해주면 십이 점 오 루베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쉽죠? 루베. 요거 가로 곱하기 세로 하고 곱하기 높이만 해주면 됩니다. 단 높이는 센치가 아니고 메다입니다. 단위가. 그거를 확실히 감지하시면 됩니다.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하면은 루베가 나오는 겁니다. 자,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는 다소 생소하고 쓰지 않는 용어일는지 모르지만 전원주택이라든가 그런 생활하시는 분들은 경우 아니게 레미콘을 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규격이 있다면 높이가 있고 콘크리트를 친다 그러면 오 미터, 오 미터, 영 점 오, 그러니까 오십 센티미터가 되겠죠. 여기다가 레미콘 물량이 나오면 여기 철근이라든가 그런 거 들어가는 것만 빼면 정확한 콘크리트 물량이 나오는 겁니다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는 유리평수 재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집안의 만능해결사 여러분의 유튜브 아저씨.